네, 안녕하세요. 네이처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네이처셀이 지금 이제 치료제 개발 난항을 겪으면서 주가가 이제 급락이 한번 나왔죠. 그래서 악재가 나온 거에 대한 반영은 이제 주가에 되었는데, 그러면 이제 반영이 되었으니까 지금부터 또 어떤 흐름을 보일 수 있을지, 우리가 하반기에 체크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이슈, 반등 포인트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아래에 있는 엄지척 버튼 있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전에 네이처셀이 이 줄기세포 치료제인 조인트스템, 이번에는 식약처로부터 좀 허가를 받을 수 있을 거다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이제 임상적 유의성이 부족하다는 것을 근거로 또 품목허가 반려 처분을 통지를 받으면서 이게 또 악재로 작용을 하면서 이제 하한가도 가고 주가가 단기적으로 좀 세게 내려왔어요. 자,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이제 악재가 맞고 악재가 나왔으니까 나온 거에 대한 주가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다시 내려와 있죠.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흐름을 또 만들어갈 수가 있는데, 일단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차트적인 부분과 모멘텀적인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은 차트적인 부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네이처셀의 주가가 이제 급락이 나오다가 하락을 멈춘 지점이 있죠. 자, 17,500원 라인. 여기가 또 이제 앞전에 상승의 시작점 부분이죠. 이제 그거 이 상승이 나왔던 부분을 악재가 나오면서 다 반납을 했다. 자, 그러면 또 여기 17,500원 부근에서 강력한 또 지지가 형성이 되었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이제 거래가 많이 터졌죠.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한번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다. 자, 그러고 나서는 이제 올라갈 때 이 매집의 거래량이 바닥에서 좀 많이 터졌어요. 뭐 물론 여기서 이제 매도 물량도 어느 정도 나왔겠지만, 이게 여기서 다 팔고 나가서 주가가 막 추가 하락으로 이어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 자, 내려왔을 때 여기를 분명히 매집의 구간으로 활용한 이 거래가 들어왔잖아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조금 확대를 해보면요. 자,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지금 조정이 좀 나오는데, 조정이 나올 땐 어때요? 들어왔던 거래량에 비해서 거래가 많이 줄어들었죠. 자, 그러면 이렇게 거래가 줄면서 내려오게 되면요, 하락의 힘이 약해지고 매도 물량이 더 이상 나올 게 많이 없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눌림이 나왔지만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 올라갔다가 또 눌림이 나왔지만 여기서 나간 흔적은 없으니까 또 조만간 여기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라가는 이런 쌍바닥 형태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여요. 자, 그래서 지금 이게 차트적으로 봤을 때 비슷한 이제 사례가 있었어요. 과거에 이제 HLB라는 종목도, 자, 이거 악재가 나오면서 한번 크게 떨어졌다가 바닥 잡고 이제 올라가는 흐름들을 만들어냈었다. 이거 제가 예시 차트 하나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거 HLB의 차트인데, 과거에 또 이제 기대감으로 이제 주가가 우상향하다가 올라가다가 갑자기 악재가 터지면서 이렇게 이제 급락이 나왔죠. 근데 이게 거래가 어디서 많이 터졌어요? 물론 올라갈 때도 많이 터졌지만 올라갈 때보다 내려온 다음에 급락했을 때 더 많이 터졌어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여기서 내려왔을 때 이거를 누군가는 이제 매집을 강력하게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내려왔을 때 매집을 해놓고 그 다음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상승 나왔다가 뭐 눌림 나왔다가 결국에는 주가가 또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급락했을 때 매집의 기회로 활용을 해서 그 다음부터 주가가 또 올라가는 케이스가 있었다. 근데 지금 네이처셀도 지금 HLB랑 굉장히 또 유사한 상황이거든요. 자, 그래서 보면은 앞전에 막 올라갔을 때보다 올라갈 때보다 지금 내려와서 바닥에서 거래가 더 많이 터졌어요. 그럼 여기서 매집 들어오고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는데, 그러면 차트적으로는 그렇다라는 거 우리가 알았어요. 그럼 이제 모멘텀적으로도 한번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네이처셀의 이제 품목 허가가 반려되면서 조인트스템의 개발사가 식약처를 상대로 이제 행정소송을 또 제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에 따라서 이제 네이처셀은 조인트스템 반려 처분에 대한 행정소송 결과가 최종 확정될 때까지 알바이오와의 조인트스템의 판매 계약을 또 유지하기로 결정을 했다. 그래서 만약에 이 행정소송에서 이기게 되면은 뭐 이 행정소송이 이긴다라고 해서 허가를 받는 건 아니지만 또 재심사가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 그럼 행정소송에서 이기게 되면은 또 이거 이제 호재가 나올 수가 있겠죠. 호재가 되면서 주가에 반영이 좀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이것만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라 이것과는 별개로 또 네이처셀은 이제 미국 식품의약국 FDA의 가속 승인 절차 준비에도 또 착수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네이처셀의 IR 일정도 나왔는데 이제 내달 16일에 기업 설명회 개최하면서 이제 조인트스템 미국 진출 계획을 또 설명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앞전에 미국에서도 이게 좀 허가가 됐는데 국내에서만 이제 식약처에서만 뭔가 허가를 받으려고 하면 잘 안 되고 있다. 그래서 뭐 좀 아쉬운 상황이긴 한데 어쨌든 간에 이것도 이제 진행 중이고 이슈가 완전히 끝난 건 아니고 또 이제 미국 시장에서의 성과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으니까 네이처셀의 주가도 계속해서 내려가기보다는 이제 내려올 만큼 내려왔으니까 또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하는 흐름 만들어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사실 이게 최근에 악재가 터지면서 막 주가가 이렇게 급락하니까 걱정하고 사실 들고 있으면 겁나죠. 주가가 이렇게 내려버리니까. 근데 항상 이런 종목들의 이제 최저점 매수 구간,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은 이렇게 이제 악재가 나왔을 때, 지금 이제 겁날 때, 사람들이 겁나서 못 살 때, 이럴 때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세력들이 이런 구간들을 많이 활용을 해요. 왜냐? 주가가 떨어지니까 훨씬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인데 떨어질 때 지금 명분도 있죠. 그러면 주가가 내려왔을 때 또 이제 바닥에서 이제 매집을 해두면 또 다시 기대감이 올라오니까 이제 시간이 지나고 봤을 때 여기는 아, 여기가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네이처셀 월봉 차트로 한번 봐도요. 이게 항상 이제 네이처셀은 패턴이 똑같아요. 자, 기대감이 있으면 올라오고 뭐 악재 나와서 급락하고, 그럼 악재 나왔을 때 급락했을 때 이때가 이제 매수 타점이죠. 거기가 최저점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또 급등 나왔다가 급락하면은 타점, 또 급락하면은 타점, 급락하면은 타점. 항상 이제 급락하고 나서는 뭐 바닥을 좀 다지는 시간도 필요하겠지만 항상 이럴 때가 최저점 매수 구간이었다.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죠. 저는 이번 네이처셀 물론 단기적인 악재가 나오면서 급락했지만 이런 급락은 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부터 이제 나오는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된다. 자, 그래서 네이처셀의 이제 일봉 차트로 다시 돌아와서 이 종목이 올라갈 때 보면은 항상 공통점이 있어요. 자, 바닥 구간에서 어떤 흐름들이 나와요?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 이걸 저는 이제 주포의 움직임이라고도 하는데 뭐 어쨌든 간에 이 종목을 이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됐을 때, 자, 이런 신호가 뜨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 신호가 뜨고 급등, 신호가 뜨고 급등, 신호가 뜨고 급등, 그리고 신호가 뜨고 급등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변수가 생기면서 주가가 한번 내려왔지만 또 바닥 구간에서 이런 신호가 뜨고 있어요. 그래서 전 이번 구간에 이 종목의 최저점 매수 구간 아니면 추매 아니면 저가 매수 타점으로 활용을 해볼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앞전에 강력하게 좀 바닥에 한번 나왔던 라인, 그다음에 또 내려오고 있는데 이 부분까지 지금 가까워지고 있죠. 근데 이게 지금 거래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꼭 여기를 찍고 반등이 나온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제 슬슬 좀 타점을 잡을 때가 됐다. 그래서 저는 네이처셀 다음 주부터 나오는 이 타점들 한번 잡아볼 겁니다. 그래서 이번 타점을 놓쳤을 때는 또 올라가고 나면은 그때는 이제 가격이 좀 올라갔기 때문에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또. 그래서 이제 싸게 살 수 있을 때 담아놓자가 지금 우리의 목표고, 그래서 네이처셀 다음 주에 자 눌림 나와서 다시 한번 이 세력의 매집 신호, 주포의 움직임이 보이면 그때 정확하게 또 진입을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다음 주에 나오는 이 중요한 타점 한번 공략을 해볼 건데, 자 제가 또 이거 타점 나와서 진입을 할 때는 저 혼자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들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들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자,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을 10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이 10만 구독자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와 매도 타점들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셔야 또 제가 이런 것들을 이제 실력으로 증명을 해내야 제 채널도 빨리 좀 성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이나 아니면 이제 VIP방 뭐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 자, 그러면 이제 구독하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을 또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냐면, 자, 여기 보시면 제 번호를 위에 좀 띄워놨습니다. 자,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요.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두시면 돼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예요. 그럼 또 제가 매수할 때, 매도할 때 타점들 공유를 좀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이거 네이처셀 주주분들 이거 들고 있다, 나 추매해야 된다, 아니면 저가 매수 노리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구독 문자 남기셔서 이번에 나오는 중요한 타점 놓치지 마시고 타점 꼭 챙겨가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네이처셀로 다시 돌아와서요. 이 종목의 이제 매수와 매도 타점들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래서 이제 앞전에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뜨면은 어디까지 올라간다라고 했어요. 자, 세력의 목표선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간다. 그래서 앞전에 여기에 살짝 뚫어내니까 또 고점을 찍고 이제 조정이 한번 나왔죠. 자, 그 다음에 또 매집 타점이 뜨면서 주가가 잘 올라가고 있었는데 만약에 이게 이제 악재가 나오지 않았더라면 주가가 이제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노란색 선 터치를 하러 갈 수가 있었겠죠. 근데 어쨌든 이거는 이제 변수가 생기면서 이 종목에 가장 중요했던 거는 이슈였으니까 이게 이제 악재로 어쨌든 작용을 하면서 주가가 지금 내려왔어요. 자, 그러면 바닥을 잡고 다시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거 내려온 거 이제 하락이 나왔다가 올라가야 되니까 이게 매물대가 좀 쌓여있다. 그러면서 이제 목표가가 조금 낮아지는 거죠. 자, 근데 일단은 이 종목이 이제 내려올 때 거래가 많이 터진 건 아니기 때문에 자, 이런 구간들 있죠. 이렇게 이제 갭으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요 내려올 때는 이제 거래가 많이 안 터지면서 좀 급하게 내려왔다 보니까 이게 올라갈 때는 또 매물대가 막 엄청 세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올라갔을 때 지금 이 종목에서 봤을 때 매물대가 가장 두꺼운 라인이 어디예요? 그래서 보면은 한 28,000원 정도죠. 그래서 28,000원 정도까지 올라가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어요. 여기를 또 뚫고 다시 올라가는 거는 이 종목에 이제 호재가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호재가 뜨면서 올라가게 되면은 뭐 이 목표가를 뚫어낼 수 있겠죠. 그때는 우리가 더 비싸게 팔아야 되는데, 네, 지금부터 이제 눌림에서 잡아서 우리가 1차적인 목표가를 잡는다면 한 28,000원 정도까지 우선적으로 1차 목표가를 좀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우리가 이제 목표가에 팔지 아니면 목표가보다 비싸게 팔지는 또 그때 가서 이제 판단을 좀 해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뭐 추매를 하든 저가 매수 타점을 잡든 이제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타점이 나왔을 때 잡아놔야 우리가 이제 매매를 훨씬 더 편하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은 이 사업 진행 상황에 따라서 뭐 임상 진행 상황에 따라서 이제 변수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 변수 때문에 우리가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들이 조금씩 바뀔 수가 있으니까 뭐 이거 이제 복잡할 거 없이 이슈들 제가 체크를 하면서 중요한 타점 사고 팔아야 될 때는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거 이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010-6790-5019로 저한테 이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시면 된다. 자, 어렵지 않죠? 자, 그리고 우리 네이처셀 주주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하신 분들 제가 또 이제 네이처셀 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을 좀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제가 말로만 하면은 여러분들이 제가 또 얼마나 매매를 잘하는지 모를 수가 있으니까 잠깐 이거 하나만 보여드리고 갈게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백날 저 혼자서 나 매매 잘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보다 한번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좀 가져와 봤어요. 자, 그래서 이거 보면은 자, 증권사 수익률 기준으로 지금 이제 몇 프로, 상위 몇 프로인지 나와요. 그래서 8월달 기준으로 지금 상위 1% 기록을 하고 있는데, 자, 물론 제가 뭐 승률이 100%는 아니겠죠. 자, 그리고 모든 종목들의 정확한 타점을 다 맞춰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지간하면 대부분 좀 맞춰내니까 그래서 이제 상위 1% 안에 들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분야에서 상위 1% 안에 들려고 하면은 우리가 1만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실제로 주식에 1만 시간이 훨씬 넘는 시간들을 투자를 했고 또 제가 공부해온 것들을 바탕으로 또 제 원칙과 기준에 맞는 종목들, 기준에 맞는 타점이 나왔을 때 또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이제 저 혼자 수익을 내는 것보다 우리 구독자분들 또 같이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공유를 좀 해드릴 거니까 잘 보시면 좋은데, 여러분들이 꼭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안 따라 하셔도 돼요. 그냥 이제 상위 1%는 어떤 종목들 매매하고 어떤 타점들 공략하고 하는지 이제 보기만 해도 공부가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010-6790-5019로 저한테 이제 구독이라고, 자, 우리 구독자인 거 알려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까지 타점 공유를 해드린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따라오셔서 상위 1%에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네이처셀 또 조만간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어 보이니까 빠른 시일 내에 반등이 나왔으면 좋겠다 라는 의미에서 우리 네이처셀 주주분들은 이제 댓글로 반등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남은 8월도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